시골 제철소에서 일하고 있는 한 남자. 정체를 숨긴 채 평범한 노동자로 열심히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Dobrej nocy, Henryk.
그곳에서 가족을 꾸리고 사랑하는 아내와 딸과 살고 있었는데, 그러던 어느 날 샘물이 담긴 큰 통이 떨어지며 동료가 죽을 뻔하지만 남자는 무의식적으로 동료를 구하기 위해 능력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믿을 수 없는 이 광경을 목격한 동료들은 오히려 남자를 두려워하기 시작합니다. 그날 집으로 돌아온 남자는 아내에게 떠날 준비를 하라고 얘기하는데 딸이 없는 걸 알고 집 밖으로 찾아 나섭니다. 하지만 밖에는 경찰이 딸을 인질로 잡고 남자를 기다리고 있었죠.
Ale musimy porozmawiać.
Nie macie na sobie odznak.
Bez metalu.
남자의 동료들이 신고한 거였고 딸을 구하기 위해 남자를 순순히 잡혀주죠. 하지만 딸이 울자 새들이 경찰에게 날아들기 시작했고 화살을 겨두던 경찰이 손을 놓치게 되고 그 화살은 아내와 딸에게 향했습니다. 한 번에 아내와 딸을 잃은 남자는 참을 수 없는 분노를 느끼며 결국 능력을 사용해 경찰들을 모두 제거합니다. 그리고 남자는 슬픔과 분노에 휩싸이게 됩니다. 결국 남자는 자신을 밀고한 동료들에게 복수를 하기 위해 제철소로 돌아왔고 모든 문이 닫히고 장비들이 멈추자 사람들은 무서워하기 시작하는데
Some of you spoke to the police about what you believe you witnessed here yesterday. You want to know my powers, know who I am. See what I can do. I'll show you.
남자의 말에 사람들은 떨고 사랑하는 사람을 떠올려보라고 하며 복수를 예고하는데 한 동료가 남자를 말려보려고 하죠.
Think of the person you love most in your life. Now that person you love most is to lose someone they love.
Proszę cię, nie rób tego!
My name isn't Henrik. My name is Magneto.
정체를 밝힌 남자 뒤로 무언가 나타나고 자신의 복수를 말리지 말라고 경고하지만
Try to stop me from killing these men.
갑자기 나타난 존재는 막지 않는다며 오히려 눈을 뒤집어 까더니 사람들을 묻어버리죠. 그리고 그에게 함께 가자며 제안했고 결국 가족을 잃은 남자는 분노에 자신을 맡기고 결국 그렇게 최악의 빌런 매그니토가 되고 맙니다.